자연 친화적 전망과 어반 라이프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주거 공간 힐스테이트 탑석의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죠?
팔십사 에이 타입은 전체 육백삼십육 세대 중 백삼십이 세대로 공급이 됩니다. 시원한 바람과 자연광을 가장 효과적으로 누리실 수 있는 포 베이 판상형 구조로 구성이 되고요. 거실, 주방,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유니트 내부는 발코니 확장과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네, 그럼 함께 들어가 볼까요?
네. 자, 팔십사 에이 타입은 보시다시피 그레이 컬러를 포인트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현관에서부터 도시적이고 굉장히 세련된 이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네.
옆면에는 넉넉한 공간에 신발장을 준비했는데요.
네.
한번 열어보시면
음.
공간이 넉넉한 가운데 선반의 높이는 자유롭게 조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하단에는 자주 신는 신발들을 보관하실 수 있도록 공간을 약간 띄워드렸고요. 이곳을 또 열어보시면 우산꽂이와 수납장 등을 준비하면서 좀 더 편리한 공간 또한 마련을 해봤습니다.
어. 네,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신경을 많이 썼네요. 그리고 프라이버시와 소음에 민감한 요즘 꼭 필요한 필수품이죠. 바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된 중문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네.
이 그레이 컬러의 공간에 잘 어울리는 패턴 유리와 또 프레임 컬러를 적용해서 기능뿐만 아니라 심미성까지도 더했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에는 아주 특별한 공간이 숨어 있는데요.
네.
한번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짠!
와! 팬트리가 엄청나네요. 이게 지금 현관 팬트리와 복도 팬트리가 통합된 구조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발코니를 확장하면 현관과 복도에 이 팬트리를 제공해 드리는데요. 팬트리 통합형 옵션을 선택하시면 두 곳의 팬트리를 하나로 합쳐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캠핑용품, 뭐 골프용품, 캐리어, 자전거, 보드 등등 보관하기 힘들었던 물건들을 모두 깔끔하게 넣어놓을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선반은 필요에 따라서 접었다 폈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다는 점, 그것도 알려드립니다. 또 복도와 연결되는 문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 이게 정말 획기적인 구조네요.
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어느새 세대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건 뭔가요?
네, 바로 칠 인치 터치 미니 월 패드입니다. 작지만 굉장히 똑똑한 아이템인데요.
네.
세대 내 일괄소등, 쿡탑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기능은 물론이고요. 음성으로 알림을 받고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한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입주민의 편의를 더욱더 높일 예정입니다.
현관에서 다 제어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리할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이제 공용 욕실로 가볼까요?
네.
아,
와, 모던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이 돋보이는 공용 욕실입니다. 이 벽면과 바닥은 무광 포세린 타일을 적용해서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더했고요.
네.
세면대와 양변기 후면 벽체와 또 욕조 측면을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적용해 포인트를 살렸습니다.
수전과 도기류 역시 업그레이드를 한 모습인데요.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다크 그레이 디자인 수전과 액세서리류를 설치해서 고급스러운 욕실을 완성했습니다.
이외 구성으로는 온 가족이 반신욕으로 피로를 풀 수 있는 욕조와 또 거울 슬라이딩 도어의 욕실장이 있는데요.
네.
욕실장 하단에는 간접 조명까지 적용했기 때문에 은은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모습은 유상 옵션을 적용한 모습이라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고요. 기본형 욕실도 물론 깔끔하고 굉장히 모던한 느낌 주기는 하지만요. 좀 더 다른 느낌을 내보고 싶으시다면 또 선택해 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네. 와, 정말 넓네요.
와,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 침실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네요.
네, 어린이는 물론 성인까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의 침실 이입니다. 이 옷장과 책상 그리고 침대를 두고도 여유 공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도록 적정 깊이를 확보했는데요.
네.
이 침실 이에서는 지금 보시는 붙박이장을 발코니 확장 시 기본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와, 역시 수납 공간도 놓치지 않았네요. 침실 이의 바로 옆 공간인 침실 일입니다. 이 크기는 앞서 보신 침실 이와 동일하게 꾸며졌고요.
네.
또 보시는 것처럼 자녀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지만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서재나 홈짐 등 좀 다양하게 꾸며볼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네. 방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이 집의 중심 공간인 거실로 한번 가볼까요?
네.
자연질감의 마감재와 세련된 모노톤을 믹스 매치해서요. 이 세련미를 더한 팔십사 에이 타입의 거실입니다. 정말 넓어 보이지 않나요?
네, 굉장히 넓어 보이는 모습인데요. 포베이 판상형의 개방감이 좀 돋보이는 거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거실 창호는 주방창과 맞통풍 구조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시사철 환기 걱정 없는 쾌적함을 누리실 수 있고요. 또 아트 월은 포세린 타일로 적용을 했습니다. 자연스러운 석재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공간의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정말 고급스러워요.
네, 바닥도 좀 남다르다는 점 아실 것 같은데요.
네.
바닥은 광폭 사이즈의 강마루로 전실 적용했습니다.
네.
그레이 컬러와 우드 무늬의 조합으로 팔십사 에이 타입의 고급스럽고 시크한 분위기를 더욱더 강조를 했습니다.
네.
이 밖에도 선택에 따라 거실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시스템 에어컨도 추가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벽에는 힐스테이트만의 세련된 디자인이 적용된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조명기기, 난방 그리고 환기 등 세대 제어는 물론 그리고 주차 관제나 무인 택배 등 단지 시스템과 연동 기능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힐스테이트 특화 서비스 하이오티 연동을 통해 네. 밖에서도 스마트폰으로 세대 내 가전기기를 실시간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어, 굉장히 스마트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 주방도 우리 함께 살펴볼까요?
네.
팔십사 제곱미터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널찍하고 시원한 모습의 주방입니다. 이렇게 개방감 넘치는 주방이 가능한 이유, 바로 주방과 다이닝, 거실까지 막힘없이 설계된 엘디케이 구조이기 때문인데요.
네, 주방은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대면형 조리대가 있기 때문에 주방일을 하면서도 가족들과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는 트렌디한 형태의 주방입니다.
네, 우선 주방의 다이닝 공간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육 인용 식탁을 배치하고도 넉넉한 공간을 쓸 수 있을 만큼 여유로운 공간을 자랑을 하고요. 옆쪽으로는 오븐과 이에 꼭 맞는 수납장, 그리고 옆으로는 붙박이장처럼 공간에 딱 맞게 제작된 비스포크 냉장고와 냉동고, 김치 냉장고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자투리 공간 하나 허투루 쓰지 않도록 상부장 또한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네, 조금만 더 안쪽을 보시면 또 위아래로 수납장 또한 굉장히 넉넉하게 있다는 점 느끼실 것 같은데요.
네.
손잡이를 생략해서 깔끔한 디자인의 상부장입니다. 안쪽까지 굉장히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아래쪽에도 하부장을 통해서 충분한 수납 공간을 마련해 드렸습니다. 대면형 조리대 옆으로는 인테리어 소품이나 책 등을 두실 수 있는 장식장 또한 넣어드렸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마감재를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요. 주방벽과 상판 모두 고급스러운 마블 무늬가 인상적인 최상위 마감재 세라믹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이 세라믹 타일은 다양한 디자인과 또 튼튼한 내구성 때문에 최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인기 마감재죠.
네.
이 음식물 착색 걱정도 없어서 지금처럼 좀 밝은 화이트 톤의 주방을 원하신다면 세라믹 타일 마감이 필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은요, 순수한 스테인리스 사각 싱크볼로 시크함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수전에도 한번 집중을 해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디자인도 멋지지만 더 놀라운 것은 기능입니다. 더 안심하고 깨끗한 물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살균수 수전을 설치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비스포크 인덕션 그리고 chimney hood를 설치했는데요. 여기에 에이아이 음성인식 스마트 주방 티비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리나 설거지를 하면서 티비 시청은 물론이고 또 인터넷 검색까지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의 분위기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나요?
맞아요.
네, 바로 보시는 것처럼 천장에 엘이디 라인 조명을 매입을 하실 수 있는데요. 덕분에 보다 트렌디하고 화사한 주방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방금 보신 주방의 모습은 유상 옵션이 포함된 모습이라는 점 참고해 주세요.
이제 다용도실로 이동해 볼까요?
네. 여유로운 면적을 자랑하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함께 설치하실 수도 있고요. 또 손빨래도 하실 수 있게 수전도 마련해 드렸습니다.
네, 또 한쪽에는 큰 창문이 마련돼 있어서 더욱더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안방으로 가보실까요?
네. 어.
어, 편안한 휴식을 위한 공간 안방입니다.
네.
정말 넓은 여유 면적을 자랑하는데요. 이 한쪽에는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시 높이 조절 가능한 전동 빨래 건조대와 수전이 제공됩니다.
안방을 포함한 침실에는 현대 엔지니어링 힐스테이트 전용 제품인 음성인식 디자인 스위치를 적용했습니다. 한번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
하이 스마트, 불 꺼줘.
헉, 정말 똑똑한데요?
네.
그러면 제가 다시 켜볼게요. 하이스마트, 불 켜줘. 어우, 정말 똑똑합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탐납니다.
네, 저도 탐이 나는 아이템인데요. 맞은편에도 또 보여드릴 것들이 많아요. 입식 파우더장이 제공되는 파우더 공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우더장은 이렇게 상하부 수납 공간과 또 거울이 포함되어 있어서 실용적이면서도 굉장히 멋스러운 모습을 좀 확인을 해보실 수 있는데요. 거울 도어가 포함된 수납장도 있기 때문에 공간 절약을 하면서도 실용적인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네, 맞은편에는 또 부부 욕실이 있어서요. 씻고 난 후 바로 스킨케어를 하기에도 최적의 동선인데요. 여기 문이 하나 더 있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와, 정말 넓네요.
와, 굉장히 넓네요.
아, 여기 보이는 이곳뿐만 아니라 안쪽에 꺾여 들어있는 곳까지 모두 시스템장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공간도 상당히 넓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런데 이 공간도 모자란다. 나는 옷이 더 <laughs> 많다라는 생각이 드시면요. 앞서 만나본 이 파우더 룸까지 모두 통합을 할 수 있는 더욱더 큰 대형 드레스룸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점은요, 이 공간 분리형 또는 통합형을 별도 추가 비용 없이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죠.
오.
취향에 따라 원하시는 형태로 자유롭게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거 정말 좋네요.
팔십사 에이 타입의 마지막 공간, 부부 욕실입니다. 옵션을 통해서 디자인을 업그레이드한 모습인데요.
네, 샤워부스 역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 천장 끝까지 적용된 풀 파티션형 샤워부스를 적용해서 세면 공간으로 넘어오는 습기를 최소화했고요. 이 프레임은 세련되고 감각적인 컬러로 마무리했습니다. 내부에는 섬세한 수온 조절이 가능한 스마트 샤워기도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일반 환풍기가 아니라 온풍, hair body dry, 제습과 건조 등 복합 기능이 적용된 스마트 욕실 환풍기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선택을 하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취향에 따라 바꿔볼 수 있는 공간 구조부터 고급스럽고 깔끔한 인테리어, 거기다 편리한 생활을 도와주는 똑똑한 가전까지 어느 한 구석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없네요.
네, 저도 그랬습니다. 저는 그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팔십사 제곱미터라는 면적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널찍널찍하고 시원한 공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시간 내셔서 직접 관람해 보신다면 더욱더 만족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 유니트 만나보셨습니다.